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10월 20일 KBL 농구 경기 분석 안양 KGC 대 울산 모비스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시작 전에 가족방 조합픽 적중인증 확인 한번 하시고 금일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안양 KGC 대 울산 모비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삼 같은 경우 시즌 초반 두 경기를 치른 상황이지만 리그 1위에 올라서 있습니다. 자, 김승기 감독이 캐로텐과 정성현의 이적 등으로 인해서 전력이 떨어졌다는 평가를 받아들였는데 출발은 산뜻하고 좋은 상황, 스펠맨 특유의 다재다능함이 앞세워서 팀 공격을 이끌고 있고 오세근의 골밑 존재감도 여전한 상황, 무엇보다 배병준과 박지훈 등 식스맨 정도로 치부되던 선수들이 잘해주면서 팀의 안정감을 가지고 주고 있습니다. 자, 리그 2승을 달성했고 1위를 달리고 있는 인삼. 반면 모비스 같은 경우 우승 후보로 평가되던 KT 원정에서 제압을 하며 유재학 감독이 총감독으로 물러나면서 맞이한 새 시즌을 제대로 지금 뭐 승리를 챙겨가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또 한번 보여주었고 컵 대회에서 유니폼을 찢는 등 멘탈을 잡지 못하던 게이지 프림은 성숙한 경기력으로 골밑에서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장재석의 지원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바리 엔토스가 1번 역할을 하면서 이우석의 공격에 집중하는 것도 팀에게는 시즌을 볼 때 좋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생각이 들며 과연 이 두 팀 간의 맞대결 누가 승기를 잡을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삼은 정성현이 이적에도 배병준, 문성곤, 변준형 등 3점을 던지며 안정적인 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에이스 역할을 해줄 것으로 보였던 변준형이 다소 무리한 플레이로 팀의 흐름을 스스로 망치는 상황도 나왔고 무엇보다 반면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좋은 영향을 보여줬습니다. 김영현과 이우석 등 변준형을 경기 내내 괴롭힐 것으로 보이며 모비스가 밀릴 이유도 없다고 생각이 드는 점, 스펠맨 의존도가 큰 홈팀과 달리 프림과 녹스가 적절하게 잘해준다고 하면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우위를 점할 거라 생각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모비스 프렌승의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금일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